최근 열린 한반도 과학기술 ICT 포럼에는 앞서 만나본 박호용 연구원을 비롯한 여러 전문가들이 참석해 과학기술 분야의 남북 협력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감염병부터 생태계 복원까지 남북이 함께 풀어야 할 다양한 문제에 대해서 심도 있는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그럼 포럼에 참석했던 과학기술인들의 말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4월은 평화, 새로운 시작이라는 슬로건으로 남북 정상회담이 개최되는 역사적 의미가 매우 큰 달입니다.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서 남북 간의 평화와 협력 여건이 성숙되면은 내년 과학의 달에는 이러한 한반도 과학기술과 ICT 포럼이 우리 여기 과천이 아니라 평양, 나아가서는 신의주 이런 데서도 개최될 수 있기를 개인적으로 바랍니다.
아마도 협력 사업을 어떤 분야에서 하는 것이 가장 서로에게 도움이 되겠는가, 이것은 앞으로 계속 더 논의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정상회담 이후에 남북관계의 상황 전개를 보면서 과학기술 협력의 방향 그리고 과제를 도출하고 과학기술단체 공동으로 남북 민간 과학기술 협의회를 운영하고자 합니다.
남쪽의 기술과 남쪽의 자본력을 잘만 끌고 들어간다면 굉장히 좋은 R&D를 할 수 있겠다. 특히 보건의료 면에서는. 왜냐? 70년간 전 세계와 교류를 끊고 고립되어 있는 사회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질병의 패턴을 잘 연구를 하면 우리가 밝혀내지 못한 질병의 원인을 찾아낼 수 있는, 노벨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